칼 눕혀서 얇게 썰어보세요. 끝에 남을수록 조심하시면서 썰어주셔야 돼요. 정양파는 생으로 먹을 수 있는 양파예요. 샐러드 양파라는 애칭도 있거든요. 정양파는 얇게 또 슬라이스. 끝에 부분 항상 손 조심. 간장, 양조간장, 진간장 이런 거 써주시고 국간장, 뭐 조선간장 이런 건 안 돼요. 그리고 꿀이나 설탕 넣어주시고요. 보세요. 오일 두를게요. 예열 살짝 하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여기 스프레드라고 하는 걸 만들어 볼 건데요. 머스타드, 꿀이 들어가 있고요. 소금, 후추 살짝 넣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거요? 저한테 네.
아, 그, 집에서 만들어 먹어요.
나 어, whole grain 머스타드. 이렇게 여러분, 네, 스프레드.
아, 아니요. 닫을 수도 있고 오픈하실 수도 있어요.
오.
제가 둘 다로 한번 알려드릴게요.
이거를 치아바타 말고 식빵, 베이글 음. 너무 괜찮아요. 네, 무료 식빵 뭐 다 좋아요. 양파 넣을게요. 고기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저희가 고기는 채끝 등심을 준비해놨는데 이제 소고기예요. 스테이크는 이 센티미터 정도 두께가 있어야지 식감이 좋습니다. 그래서 스테이크인데 요만큼이 영 점 오 센티미터 되면 좀 식감이 안 좋기 때문에 저희가 좀 두툼한 식감을 있는 고기를 준비를 해놨고요. 채끝 등심의 특징이 이렇게 살짝 두 개가 뭉쳐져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애들은 살짝만 너무 질길 수 있으니까 주려면요, 여러분, 음, 차가운 고기, 그 냉장고에 두었던 아, 고기를 바로 꺼내서 드시는 게 아니라 어, 이렇게 상온에 한 삼십 분 혹은 한 시간 정도 미리 꺼내놓은 고기를 구워주셔야 돼요. 말랑말랑한 고기를 구워주셔야 되고, 약간 냉장고에서 우리도 추운데 갔다가 딱 나오면 몸이 엄청 수축되죠, 그쵸? 몸이 부드러워.
그러면 미리 재워놔도 되나요?
어, 아니요. 미리 하시지 않, 않으세요. 네, 바로 굽기 직전에 하셔야 돼요.
굽기 직전에 해야 되나요?
그리고 타임, 허브 향 낼게요. 같이 뒤집어서 내어주세요. 재료가 타버립니다, 여러분.
생각보다 양파를 되게 오래 굽네요.
네, 오래 노릇하게 오래 볶아주세요.
지금 중불로 하신.
색깔만 이렇게 중불로 내주셔야 돼요. 그다음에 같이 고기도 뒤집어 주시고요. 기름기가 좀 있으니까 샌드위치인데 프레시하게 좀 드셔야 되시니까 양파 미리 좀 빼놓을게요. 간장이랑 발사믹을 확 붓잖아요. 그러면 확 연기가 나요. 그래서 너무 칙하고 좀 위험하니까 불을 살짝 끄신 다음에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지금 고기 뒤집고 나서 고기 하시고 고기 약간 한 번 뒤집으면 이제 버터 칠을 해주시는 거랑 그다음에 소스 양념하는 거 두 가지가 남았어요. 고기 위에 소스 살짝 부어주시고요. 그다음에 지글지글지글 이렇게 살짝 눕혀서 해주셔도 되세요. 얘를 앞뒤로 살짝씩 뒤집어가면서 약간 켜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양념이 태워지거나 탄 향이 절대 나. 자르르. 우리 샌드위치잖아요. 한 입에 드실 수 있도록 얇고 저희 선생님께서 졸인 소스를 준비를 해주셨어요. 위에 살짝씩만 더 얹어주세요. 아이즈한 잘 구운 양파. <laughs> 그 샌드위치는요, 맛이 많이 변하지 않는 caramelize 양파. 그리고 소스를 조금 더 넉넉히 촉촉하게 구운, 음, 뭐 닭고기 구워서 위에 끼얹어서 살짝만 많이 하지 말아주세요. 또 너무 또 짜먹고 만들어드릴게요. 여러분 이거 식빵, 베이글, 또 뭐 있죠? 치아바타.